안녕하세요. 느낌 좋은 날입니다. 네, 오늘은 풀치 낚시를 하려고 경남 고성 쪽으로 출발하고 있습니다. 일단 첫 번째 포인트는 용암포, 네, 발판 좋은 데로 가서 먼저 낚시를 시작하다가 밤에 어두워지면 여기저기 좀 돌아다녀 보겠습니다. 네, 여기 방파제에 지금 원투 낚시 하고 계신 분이 몇 분 계십니다. 지금 해가 지려면은 한 1시간 정도 남았는데 강아지 산책하면서 네, 좀 시간을 보내고 여기서 낚시를 좀 해보다가 분위기 안 좋으면은 맥전포 쪽으로 한번 이동할게요. 맥전포 테트라 쪽이 조금 땡기긴 하는데 네, 일단 여기서 어두워지면 낚시 먼저 시작해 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이제 어둠이 내리기 시작하고 있습니다. 채비는 네, <laughs> 늘 똑같이 5g 지그헤드에 돼지고기는 잡채용으로 오늘 구매했습니다. 잡채용, 네, 바늘에 끼기 편하게끔 이렇게 집에서 잘라왔습니다. 확실히 잡채용이 좀 쫀득쫀득합니다, 돼지고기가. 네, 딱 이렇게 잘 안 보이나요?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풀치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서 좀 하다가 전혀 반응이 없으면은 좀 여기저기 돌아다녀 볼게요. 케미는 4mm 케미. 네. 케미는 한 2시간에 한 번씩 바꿔주면 좋더라고요. 한 2시간 정도 되면은 이게 형광이, 야광이 좀 사라지니까 이렇게 해서 천천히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첫 캐스팅에는 안 나오겠죠. 지금 이제 초들물 시작하고 있고, 일단 집어등 안에 베이트 피시가 좀 많이 모여들면은 좀 확률이 높아지는 것 같더라고요.
천천히 리트리브 하면서 액션 한 번씩 섞어주고, 네, 역시 첫 캐스팅에는 아직 반응이 없네요. 물이 좀 찰 때까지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또 강아지 물도 좀 챙겨야 되고 낚시할 때 할 일이 많습니다. 또 중간에 밥도 먹여야 돼요. <laughs> 밥을 안 먹이면은 눈에 보이는 걸 하도 많이 주워 먹어서 개도 배가 좀 빵빵하게 빵빵하게 찰 수 있게 <laughs> 유지를 해야 됩니다. 다 먹었어? 장구 여기 앉아있어. 앉아있어. 그렇지, 앉아있어. 어이, 깜짝이야. 이리 들어와. 밧줄인가? 풀치는 있는 것 같습니다. 돼지고기를 툭 건드네요.
아, 입질. 아, 입질 왔었는데. 아, 또 안 걸리네. 네, 웜만 잡아당겼다가 히트가 안 됐습니다. 다시 꼬셔보겠습니다. 돼지고기도 반을 따먹어버렸네. 왔습니다. 입질은 계속 들어왔었는데 히트가 안 되다가 이번에 되네요. 아, 사이즈가 오, 좀 나쁘지가 않습니다. 좋습니다. 와, 한 2지 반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2지 반이 될랑말랑 <laughs> 남해보다는 큰 것 같습니다. 왔습니다. 두 번째. 아따, 힘 좋습니다. 와, 힘이 엄청 좋은데요. 사이즈는 과연? 우와, 사이즈가 나쁘지 않네요. 확실히 힘이 좋은 애들은 이유가 있네. 아, 이거는 2지 반 될 것 같습니다. 물이 조금씩 차면서 사이즈 좋은 것들이 나오네요. 이거는 2지 반 좋습니다. 왔습니다. 세 번째. 아, 힘 좋다. 네, 세 번째도 2지 반이 될랑말랑 2지 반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.
네, 지금 풀치가 생각보다 잘 안 나옵니다. 저녁이 되니까 조사님들이 많이 오셨는데 여기저기서 좀 잡혀 나와야 되는데 거의 입질이 없네요. 지금 바람도 터지고 지금 찬바람이 터져가지고 포인트를 이동을 한번 하겠습니다. 네, 사람 많을 때 얌전하게 있네. <laughs> 이동. 네, 장구는 집에다가 마킹 시켜놓고 다시 맥전포로 다녀오겠습니다. 날씨가 추워서 강아지랑 같이 다니기가 조금 힘드네요. 장구야, 풀치 잡아올게. 쉬고 있으래. 네, 여기는 맥전포로 왔는데, 여기는 지금 방파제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출입 금지가 되어 있는데, 옆에 상조감, 예, 상조감 방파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집에 갔다가 창선 쪽으로 갈까 하다가 오늘 맥전포가 네, 될 것 같아 가지고 와봤는데, 네, 공사 중이네요. 네, 이동할게요. 왔습니다. 입질이 계속 없다가 지금 여기 사람이 한 명도 없어가지고 나오겠나 싶었는데 한 마리 나와주네요. 사이즈는 나쁘지가 않습니다. 야, 여기 사람이 어떻게 한 명도 없냐. <laughs> 기대를 안 하고 조금만 하다가 집에 가야겠다 했는데 사이즈 좋은 풀치가 나와주네요. 아이고, 가만히 있어봐라. 야, 이거는 한 2지 반, 네, 무난하게 됩니다. 네, 좋습니다.
왔습니다. 아따, 힘든다. 입질이 고기만 계속 따먹고 챔질 안되고 그런 게 좀 많았습니다. 한 20분 만에 간신히 한 마리 <laughs> 끌어냈네요. 같은 놈이 계속 건드린 건지. 여기 사이즈는 나쁘지가 않습니다. 괜찮은 것 같아요. 여기서 두 번째 나왔습니다. 왔습니다. 무늬 오징어 액션을 주니까 바로 입질이 들어오네요. 입질이 계속 없었는데. 풀치는 있긴 있는데 입질이 빨리빨리 안 들어오네요. 사이즈는 여기가 확실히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왔습니다. 여기서 네 번째 드드득 치는 입질 들어오네요. 이것도 시간이 걸렸습니다. 와. 네, 여기서 네 번째 풀치 나왔습니다. 왔습니다. 여기서 다섯 번째. 멀리서 입질이 들어오네요. 또 이번에 그 사이즈가 좋습니다.
왔습니다. 그득 차는 입질. 네, 여기서 여섯 번째는 좀 바로 나와주네요. 네, 아따, 사이즈 좋습니다. 아씨. 야! 야, 씨, 고양이 너, 씨, 그거 가져가면 안 돼? 아, 저 한 마리 가져갔네. 야, 나중에 갈 때 줄게. 아이고. <laughs> 풀치를 한 마리만 더 잡으면은 10마리였는데, 봉지를 <laughs> 가져가 버렸습니다. 가다 밑에 아까 떨어뜨렸는데. 아, 골치 아프네. 아, 갈 때 어차피 고양이 주려고 했는데 낚시하는 사이에, 아휴, 풀치를 가져가 버렸네요. <laughs> 오늘의 조과는, 아, 한 마리 더 잡고 10마리 채워서 집으로 가려고 했는데, 아, 참, 고양이가 봉지채 가져가 버렸습니다. 가져가서 밑에다 떨궜는데, 아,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. 고양이가 물고 간 건 한 마리밖에 없는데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낚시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보니까 거의 한 30분에 한 마리꼴로 나오기도 하고, 제가 실력이 부족해가지고 좀 많이 못 잡아내긴 했는데 입질은 좀 간간히 잘 들어왔습니다. 돼지고기를 막 따먹고, 아, 좀 입질은 좀 간간히 들어왔는데, 예, 히트 시키기가 조금 쉽지가 않네요. 예, 다음에 또 다른 포인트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강제 철수. 아, 10마리 딱 썸네일 찍고 끝낼라 그랬더만. 아, 고양이. 저기 밑에도 한 마리 빠져있고. <laughs> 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